빼고 하체로 휘두르기. 넘어가네. 넘어가네, 이제. 70 넘어가네. 오케이. 양 겨드랑이 붙이고, 손목에 힘 빼고 하체로 휘두릅니다. 양 겨드랑이 붙이고, 팔로 칠라 그러지 말고, 양 겨드랑이 붙이고, 자, 하체로 휘두릅니다. 오케이. 양 겨드랑이 붙이고, 양 겨드랑이 붙이고 힘 빼고, 허리를 휘두릅니다. 넘어가네, 됐네. 양 겨드랑이 붙이는 게 중요합니다. 양 겨드랑이 붙이고, 양 겨드랑이 붙이고, 몸통 전체를 휘두릅니다. 오케이. 자, 양 겨드랑이 붙이고, 몸통 전체를 휘두릅니다. 팔로 치는 게 아니고, 양 겨드랑이 붙이고, 힘 빼고, 손목 힘 빼고, 양 겨드랑이 붙이고, 몸통 전체 휘두르기. 양 겨드랑이 붙이고. 진짜 파워 실리네. 오케이. 양 겨드랑이 붙이고, 70 넘죠? 양 겨드랑이 붙이고, 몸통을 휘두릅니다. 오케이. 팔을 벌리면 안 돼. 겨드랑이 붙이고, 몸통 휘두르기. 자, 해보겠습니다. 양 겨드랑이 붙이고, 몸통 휘두르기. 양 겨드랑이 붙이고 몸통을 휘두르기. 이러면 다 70 나옵니다. 69.7. 오케이. 양 겨드랑이 붙이고 몸통 휘두르기.